그 얼마 전에 바카스 팬싸 응모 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응모를 하긴 했거든요. 일단 일 차전으로 네이버에서 샀고요. 엽서는 안 왔어요. 늦게 사가지고. 그리고 멤버는 제가 다 뜯어봤는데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왔더라고요. 그거는 제가 따로 사진을 첨부해 놓을게요. 그리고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. 귀엽죠? 제가 십이월에 후쿠오카를 다녀왔는데 거기서 샀어요. 이건 아직 안 뜯어봤는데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. 그리고 양동이도 입양했고요. 멍정이도 입양했어요. 이거는 그때 위드미에서 허그 엠디 사러 갔을 때 있길래 구매했어요. 끝! 에뛰드 쿠션이랑 뭐였지? 박맛젤 산 거 또 와가지고 뜯어볼게요. 일단 에뛰드부터 뜯어볼게요. 일단 포카가 중요하니까 포카부터 뜯어볼게요. 너무 예쁘다. 제가 <laughs> 원래 쿠션을 살까 말까 했었는데 올리브영에 후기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안 사야겠다 했다가 아는 동생이 포카 받은 거 보고 너무 이뻐가지고 그냥 바로 샀거든요. 안 샀으면 어쩔 뻔했어. 너무 예쁘잖아. <laughs> 뭐야 이 귀요미는.
근데 찬영이가 렌즈 낀 게 다 보이네요. 진짜 짱이시다. 그리고 사이즈가 옛날만치 크지 않아가지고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쿠션. 저는 이십일 호로 샀고요. 이 쿠션이 건성인 사람들이 쓰기에는 너무 건조하다고 봤는데 제가 근데 촉촉한 편은 아니거든요. 얼굴이 살짝 겁나긴 하는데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그냥 약간 서-, 살짝 여기다 해봤는데 건조하긴 한 것 같아요. 기초를 열심히 하고 사용해야겠습니다. 아, 선크림 안 그래도 필요했는데 좋네요. 그리고 박맛젤, 애증의 반막젤이라고 해야 될지. 제가 이거를 네이버에서 먼저 사고 이거 응모 마감하는 날에 디몰에서 샀거든요. 결과는 알고 싶지 않았지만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. 제가 갔어야 됐는데 일단 오, 자, 잘 왔어요. 그리고 나머지 한 박스도 아, 이번에는 소희가 안 나왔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잘 나온 것 같은데요. 왜냐면은 저번에 샀던 거는 타로가 안 나오긴 했거든요. 이번엔 타로가 많이 나왔고 소희도 이, 저번에 산 거 있으니까 빠짐없이 다 온 것 같긴 해요. 근데 이거 언제 다 먹지? 근데 이게 개미지옥인 게 나중에 또 응모를 하면은 할 것 같긴 하거든요. 조금 킹받는 상태. 그리고 제가 라부트 영상 따로 올리긴 했지만 라부트는 진짜 좋았어요. 멤버들이 다 눈 마주쳐주고 그 방식도 달랐잖아요. 안 해봤던 방식의 무대들이어서 그런지 재미있었거든요, 저는 나름. 그리고 하이바이 해도 조금 열받긴 한데 근데 왜 촬영 금지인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몰래 찍고는 싶었는데 멤버들 앞에서 끌려나가는 거 보여주기가 싫은 거예요. 그래서 찍지도 못하고 너무 아쉽기는 한데 언제 그렇게 가까이서 보겠어요. 은석이랑 타로랑 제 기억엔 없지만 그래도 그 기회가 흔치 않은 거니까 잘 다녀왔습니다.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. 안녕.
미개하죠?
응.
근데 어, 무조건 제발 심장.
아, 야, 어떡해, 대박. 야, 진짜 이거 나온다고?
미친 거 아니야?
야.
미친 거 아니야? 한 번에 내가 이걸
야, 이럴 수가 있다고?
아, 대박.
미친 거 아니야?
내가 이거 아, 안 사기 잘해. 어, 어, 왜 그래?
야, 뭐야, 너 올해 운이 좀 트이네?
뭐야, 진짜 쩐다. 잠깐만, 이것도 중복 아니야?
돌았네.
아, 여기 중복이구나, 저기.
아, 은석이.
대박.
야, 뭐야? 헐.
대박, 대박, 대박. 미친 거 아니야, 나? 뭐야.
돌았네.
요번에 시그 엠디 나온 것 중에 하나 구매한 거 있었는데 그거 와가지고 뜯어볼게요. 뭐 딱히 막 엄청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포토팩만 하나 샀거든요. 원빈이 버전으로. 아, 이거 이거 뭐라, 포장지? 포장지도 되게 그 플라스틱이에요. 헉! 포카 너무 예쁘잖아. 대박. 아, 오히려 저는 그 시즌 그리팅 샀을 때 준 포카보다 이게 더 예쁜 것 같은데요. 폴라, 어, 너무 예쁜데? 너무 잘 산 것 같은데요, 이거? 이 정도 구성에 가격이 만, 만 삼천 원이었나 만 원이었나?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? 너무 예뻐가지고. 헐. 미치셨냐고요. 너무 예쁘잖아.
이번에는 고능소비였다. 근데 이거 포카 보니까는 그 저 일부러 트레카는 안 샀거든요. 근데 그 찡긋거리는 그 포카 있잖아요. 그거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<laughs> 갑자기 겁나 알아보고 있는데 빠른 배송 그거는 다 품절이더라고요. 조금 아쉽기는 한데 어쨌든 이번 포토팩은 성공적이다. 오늘은 시그 트레카 와가지고 뜯어볼게요. 저는 B 버전만 샀거든요. 그 원빈이 캬옹하는 그 트레카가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. 여섯 개 샀고요. 한번 해볼게요. 아, 아, 살짝 봤는데 중복 같은데. 으. <laughs> 나왔다. 대박. 오, 송찬스. 오, 마지막. 오, 이 정도면 성공적인 것 같은데요. 나와서 정말 다행인 것 같고. 끝. 안녕.